안녕하세요. 대원 멘토 황대근입니다. 오늘 LIG넥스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세 자체가 굉장히 많은 어떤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관련된 전쟁 리스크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헤즈볼라랑 후티 반군을 보통 이란이 많이 이용을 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지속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헤즈볼라도 지금 이스라엘을 맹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치 일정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전쟁에 대한 위기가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표적인 수혜 업종들이 여럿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방산인데, 이 금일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뭐 산업적인 그런 긍정적인 이슈 말고도 기업의 단독적인 좋은 이슈도 나와줬기 때문에 좋은 흐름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지정학적인 변동성에 대해서 함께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방산 수출 목표액이 이백억인데 루마니아가 과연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함께 파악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 말레이시아가 LIG넥스원의 해궁을 장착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와주고 있는데, 이 고스트로보틱스 인수 관련된 이야기까지 전반적으로 이 LIG넥스원의 중장기적인 방향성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종합지수부터 함께 좀 파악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피랑 코스닥 종합지수 모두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요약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거래량 급증 종목들을 좀 파악을 해보면 현대로템이나 한화시스템, LIG넥스원 같은 방산 관련된 종목들이 금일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LIG넥스원의 금일 주가의 상승폭을 보여주면 한 십사 퍼센트가량 고가 기준으로 형성을 했던 만큼 거래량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조금 더 넓게 보도록 하면은 계속해서 월봉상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어, 주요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폭은 무한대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급적인 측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이 외국인의 매집세가 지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특히 금일 같은 경우에 전거래일과 비교해서 외국인의 매집세가 거의 한 네 배에서 다섯 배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간과 마찬, 기간도 마찬가지로 세 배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연기금도 매집세로의 전환점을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사모펀드 매집세까지 가해주면 앞으로 중장기적인 방향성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좋은 주가의 흐름세를 좀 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사십구 인 이하 소수 집단이기 때문에 이 소수 집단에 돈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결국에 방산 관련된 종목들은 뭐 이런 이슈도 중요하지만 환율적인 측면 그리고 글로벌적인 정세를 계속해서 추적해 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환율적인 측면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윗꼬리가 좀 강하게 달렸었는데 당시 천사백 원 정도의 환율을 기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하는 현재까지의 어떤 동향을 좀 유지를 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유월 십사일이었죠. 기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상승에 대한 어떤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환율이 상승하면 대표적인 수혜주가 뭐 수출 관련된 종목들이 있고 방산이 여기에 속하죠. 때문에 방산 관련된 수요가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헤즈볼라가 이틀째 이스라엘을 맹공하겠다라는, 맹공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 레바논 무장 정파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헤즈볼라가 이스라엘 북부를 향해서 이틀 연속 로켓을 대규모 발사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스라엘이 뭐 유엔의 학교를 또 공습해주면서 전쟁에 대한 의지를 계속해서 표출을 해줬었는데, 헤즈볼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을 반격해주고 있다. 결국에 이란과 이스라엘 관련된 전쟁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정세 얘기했으니까 페트로달러 관련된 이야기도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십 년간 유지했던 미국과 사우디의 이 협력 관계가 깨졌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 이제는 석유 결제를 중국의 위안화로 결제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뭐 주된 골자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정세 자체가 지정학적인 부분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고, 뭐 미국과 중국 그리고 뭐 사우디 간의 관계를 잠깐만 좀 브리핑을 해보면, 미국은 더 이상 사우디가 중요하지 않았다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왜냐하면 원유 생산량 일 위가 이제 미국이죠. 그래서 사우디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되었고, 또 중국이 뭐 위안화를 대표적으로 뭐 기축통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도 신뢰도 문제 때문에 힘들죠. 위안화는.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뭐 그래도 그만 아니도 그만 약간 이런 입장이 좀 강하지 않았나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페트로달러 지위도 뭐 흔들거린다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세 자체가 계속해서 변동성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일단 푸틴도 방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역대급 전략적 기회를 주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칠월, 팔월 전당대회 그리고 십일월 대선 전에 북한의 도발 관련된 기사가 계속해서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방산 주도 시장의 관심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금일 일단 뭐 국방부 장관이 방산 협력을 위해서 루마니아와 폴란드를 차례로 방문한다는 소식과 함께 뭐 LIG넥스원 그리고 현대, 롯데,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시스템 관련된 방산 종목들이 상승을 해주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방산 수출 같은 경우에는 이백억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루마니아가 과연 발판이 될까라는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루마니아가 국내 무기 체계를 수입하면 이 K방산이 이 처음 도입된 사례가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뭐 방산 기업들도 루마니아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큰데 올해로 나토 가입을 한 지가 이십 주년이 지났습니다. 루마니아가. 그래서 이 국방 예산을 봤을 때 국내 총생산 대비해서 현재 뭐 이 퍼센트 수준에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확대를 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이 년까지 어떤 방산 수출 관련해서 적극적인 어떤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이 기회를 삼아서 루마니아와의 어떤 수출을 한 번 더 트게 되면 관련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특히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 지대공 유도 무기가 있죠. 바로 신궁입니다. 신궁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 루마니아는 천이백삼십억 규모의 휴대용 지대공 유도 무기 신궁 오십사 기 도입을 어, 추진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해외 수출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모멘텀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폴란드 수출했던 이 천무 관련된 이야기도 현재 시장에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고, 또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말레이시아와 관련이 있죠. 이 말레이시아의 뭐 엘엠에스 배치 이가 있습니다. 이 함정이 한국 방산업체인 LIG넥스원이 생산하는 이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이 있죠. 바로 해궁입니다. 이 해궁을 장착할 것이라는 어떤 매체 보도도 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골자는 하나죠. 글로벌 정세가 조금 악화되거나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전쟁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환율이 상승하는 국면에서 어떤 방산주에 대한 기대감이 생긴다. 이런 기대감은 해외 수출인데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루마시아 관련, 루마니아 관련된 모멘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나와주면 관련된 대표적인 수혜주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가격적인 흐름세 살펴보려고 하는데 주봉으로 조금 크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굉장히 강한 상승폭을 보여주었죠. 사실 오월 이십칠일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수치를 보더라도 뭐 단기 과매수 구간에 도입된 상황이다. 그래서 신고가 영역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상방에 대한 부분은 무한하다라고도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만약에 기간적인 조정과 가격적인 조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오일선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흐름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오일선 구간을 이탈을 한다 그렇게 되면 십일선과 이십일선 구간을 추가적인 어떤 지지 포인트로 삼으면 좋을지 않을까 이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LIG넥스원에 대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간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